만 비빔. 어, 만 보고 가신. 그렇지. 서울에서 갑자기, 갑자기는 아니고 연락하고 동생들이 와서 자, 지난번에 한번 소개시켜드렸던 웰컴 육수부터 아, 잔치국수와 비빔국수가 나왔습니다.
서울에서 동생 두 명이 찾아와서 오 분 만이 소개했던 유튜브 위주로 방문해봤습니다. 처음 찾아간 곳 정식당. 이곳의 웰컴 육수가 피로를 확 풀어주고요. 맛있는 잔치국수와 비빔국수가 야, 입맛을 자극시킨 다음 매콤한 불주먹밥과 떡볶이로 여수만의 푸짐한 한상을 즐겼습니다.
어, 이거는 불주먹.
어, 다들 만족해 하더군요. 정식당에서 정 잘 느끼고 갑니다.
자, 저희는 어, 정식당에서 식사를 마치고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찾아간 곳은 돌산대교 쪽인데요. 배가 부르면 그 다음으로 해야 할 건 식후땡. 이렇게 멋진 ocean view와 함께하는 식후땡이라면 더욱 좋겠죠. 이곳은 생긴 지 얼마 되진 않았는데 유명한 곳입니다. 네. 모이핀 스카이라고 총 다섯 개 층 규모로 되어 있는 대형 카페인데요. 각 층마다 어, 오르락 내려가면서 볼 수 있는 매력이 있고 이 문을 열고 나서면 보이는 여수 풍경이 너무나 아름다운 곳. 모이핀에서 커피 한잔 해주고요. 루프탑에 올라가서 오 분 만에 비밀 장비, 네, 드론을 살짝 꺼내서 여행 온 친구의 뒷모습을 찍어줬습니다.
자, 커피까지 마시고 이제 숙소 체크인을 하러 갑니다.
다음으로 찾아간 곳 호텔 체크인을 하러 가고 있는데요. 저희가 선택한 호텔은 유탑마리나 호텔. 오, 멋지지 않습니까? 이벤트 기간이라 이 룸이 십일만 오천 원에 예약이 됐어요. 그리고 제가 용띠라고 어, 샴페인까지 무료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용띠 이벤트로 용띠인 분들에게 와인을 주셨어요. 어, 이번에는 편백 숲길을 걸을 수 있는 곳을 가고 있습니다.
자, 체크인을 마치고 바로 찾아간 곳. 이제 복잡하게 달려왔다면 잠시 여유를 느껴보라고 찾아온 곳입니다.
분들도 편백나무 숲길을 편하게 걸으실 수 있습니다.
이곳은 봉화산 산림욕장. 아, 이렇게 저수지와 편백나무로 이루어진 숲인데요.
어, 피톤치드 냄새가
이렇게 산림욕장에서 천천히 걸으며 뭔가 피톤치드도 실컷 마시고 이 제주도의 사려니 숲길 같은 이 느낌적인 느낌을 담아서 또 이동한 곳, 이 가는 길마저 뭔가 아름다운 이곳은요, 여수 작은 어촌마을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네. 네, 오늘은 어, 숲놈들의 <laughs> 힐링이 어, 날씨도 마침 딱 좋아지고 있네요.
뾰병!
그렇지.
네, 바로 모사금 해수욕장이라는 곳인데요.
아, 네, 모사금 해변이 아주 작아도 귀여운 곳이 있어요.
이곳에 가면 예쁜 벽화도 있고 이렇게 강아지가 그려져 있는데 옆에 계신 할아버지께서 어, 개가 얘요, 개가 개요, 개가 개요.
네. 강아지가 옆에 노인정에 있는 강아지가 털이 많이 이제 없어졌네요.
네, 그 개가 맞습니다.
미용해가지고 됐어요.
미용을 해서 털이 짧아졌네요.
어, 겨울이라서 관광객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모사금 해변은요, 어, 작은 어촌마을의 느낌을 천천히 걸으면서 느낄 수 있는, 이것도 오 분만이 어, 소개를 하지 못했지만 힐링 코스 중에 한 곳인 것 같습니다. 어촌마을 같이 좀 느껴볼까요?
어, 오늘의 해가 지고 있습니다.
모사금을 구경하고 나오니 어느덧 태양이 진다.
일몰 어, 전에 유튜브에 소개시켜드렸던 선어 전문점 거북
태양이 져서 저녁을 먹으러 찾아간 곳 거북선어입니다. 세 명이 방문한다고 예약 전화를 드렸더니 중짜를 해주셨어요. 아, 중짜지만 양이 상당했습니다. 고봉밥과 함께 나온 김과 다양한 재료들을 얹어서 이 선어를 즐기면 되겠는데요. 와, 어느덧 배가 이렇게 많이 부르더라고요.
두부조림하고 고등어 구이,
그런데 무조림과 고등어 구이, 거기에 해시 브라운이 나중에 추가로 나온대요.
감자, 감자 이거 감자 튀김 같은 거.
또 대박인 것은, 아니 이게 미역국인 줄 알았더니 퍼보니까 <laughs> 미역 수제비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역국이 나왔습니다. 엄청 배가 부른데 지금 미역 수제비까지 다 먹었습니다.
아우, 정말 배 빵빵하게 잘 먹었습니다. 거북선어. 자, 여수하면 여수 밤바다 아니겠습니까?
아, 여수하면 또 야경, 해양공원에 야경도 볼 겸
네, 여수 종포해양공원을 찾았는데요. 마침 유람선이 지나고 있는데 아, 여수 밤바다의 매력이 더욱 배가 되는 느낌이었습니다. 겨울이라 관광객들이 많이 없었지만 이 아름다운 여수 밤바다를 보는 건 아무 이상 없었어요. 아, 근데 재밌는 간판. 외상은 옆집으로 가세요. 자, 이렇게 여수 종포해양공원을 걸으며 주변 풍경을 눈에 마음에 담아봅니다. 하멜등대도 보이네요. 그리고 또 빼놓을 수 없는 곳, 낭만 포차거리. 아, 겨울이니까 이렇게 천막을 쳐놨는데 더욱 포차스러운 느낌이 나고요. 아, 요즘 유행하는 여수 빵이 있는데 여수 돌문어 빵입니다. 네, 삼천 원인데 아마 십 원 빵하고 비슷할 것 같아요. 근데 모양이 돌문어 모양으로 해서 아주 귀여운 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돌문어 빵도 맛있게 먹어줬습니다.
여기가 사진 찍기 진짜 예쁜 곳인데 또 여기 오늘 마지막 못 가야 될 것 같은데 도너츠 여기 고래 세트인데 이게 구성이 괜찮아요.
다음으로 또 찾아간 곳 여수 교동에 어, 제가 요즘에 자주 가는 곳인데요. 노랑고래라는 꽈배기와 도너츠 가게가 있습니다. 육천 원인데 찹쌀 꽈배기 세 개, 도너츠 세 가지를 주시는데 미리 해둔 게 아니고 즉석에서 바로 튀겨서 주시는데, 또 재밌는 거는 네, 이렇게 계피가루를 묻힌 설탕, 그러니까 시나몬 설탕을 뭐 해달라고 하면 시나몬 설탕으로도 발라주세요.
여기는 즉석에서 바로 해주셔가지고 바로 만들어서 바로 튀겨주시고 위에는 그 설탕을 수가 있는데 계피 설 맞아요. 시나몬이 맛있어요.
근데 너무 신선하고 맛있는 도너츠 가게입니다. 야, 이렇게 실컷 먹었더니 이제 다시 호텔로 복귀해서요.
어, 호텔에서 무료로 주시는 미러볼 가든 음료 프리 드링크.
아니, 호텔에서 또 제공한 네, 음료 쿠폰 두 잔이 있어서 미러볼 가든을 향해서 저희는 음료 두 잔을 받아들고 다시 숙소로 왔습니다. 자, 일 일차가 이렇게 아름답게 끝났습니다. 이 일차는 시간 관계상 이 편으로 계속 가겠습니다.